옛날에 군대 가잖아요? 가면 치약도 나오고 비누도 나오고 뭐 이것저것 다 나왔어. 그리고 돈 쓸 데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은근히 또 돈 쓸 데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보통 남자애들이요, 거기서 주는 치약 안 써요. 거기서 주는 비누 안 써요. 바디워시 사고 뭐 사는 거 뭐라 안 하는데 그걸 버려. 그럼 나는 그거를 모아가지고 내가 썼단 말이야. <laughs> 나는 그래서 돈을 모아 나왔지. 군대 가잖아요? 그럼 치약이 나오잖아. 그럼 치약을 애들이 그걸 다 바닥을 닦아. 그 치약을 쫙 짜가지고 욕실 청소하고 그 치약으로 변기 닦고 그 치약으로 그냥 막 버리고 막 밟아 터트리고 막 그래. 근데 그게 너무 아까운 거야. <laughs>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? 그거를 내가 <laughs> 택배를 붙였다. <laughs> 집으로, 본가로. 치약부터 거기 세제 같은 것도 나오거든요. 근데 애들이 그걸 다 버려요. 군대 가면 그거 버려. 막 거기는 직업군인도 안 써. 막 질이 안 좋다면서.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냥 페리오야. 그래서 껍데기만 국방부 치약이지. 원래 제가 택배를 남한테 붙이거나 남들이 나한테 택배를 붙이면 사실은 그거를 다 뜯어가지고 확인을 한다네. 그럼 내가 치약을 붙일 때마다 그 군인 간부들은 내가 붙이는 걸 알았다는 거잖아. 근데도 그냥 확인하고도 보냈다는 건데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창피한 거야. 어머, 너무 창피한 거야. 너무 창피한 거야. 나 이것도 얘기하면 안 되는데. 나 이거 욕먹을 것 같은데.
이거 먼저 해주세요.
어머! 똥스키, 어머! 일로 와, 데리고 와. 수술 들어갑니다. 수술 들어갑니다. 뚜뚜뚜뚜. <laughs> 똥 나세요.
왔어?
<laughs> 너무 고통스러워하지 않아? 야, 니 똥 뽑는 내 기분도 생각해. <laughs> 치약이 몇 갠데 기여했겠지. 근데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집이 어렵나 생각했을 때 이런데, 아, 나 한 번 이런 적도 있어. 나 이거 진짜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, 내가 옛날에 <laughs> 이거 공중 화장실에서 있었던 얘기야. <laughs> 친구들 막 놀고 있었어요. 아마 아우, 중학교 때였어. 어린 나이에 막 애들끼리 막 이렇게 놀고 있다가 얘들아 너 집에 들어가 안녕. 나도 이제 집에 들어갈게 안녕. 이러면서 집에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고 있었어. 내가 화장실에 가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대변기 칸을 딱 들어갔는데, 아니 공중 화장실에 휴지가 이렇게 걸려있잖아요. 이렇게 큰 롤 휴지가, 큰 휴지가 걸려있잖아. 근데 그거 말고 쓰던 휴지 있잖아요. 쓰던 휴지를 빼놓잖아요, 사람들이. 그럼 빼놔가지고 옆에다 이렇게 쌓아놨는데, 아니 쓰던 휴지를 안 쓰고 계속 옆에다 쌓아놓는 거야. 밑에 조금 남은, 이게 남은 거 있잖아. 그래서 그거를 겨울이었는데 내가 그때 롱패딩을 입었거든? 이거를 이렇게 집어넣었어. <laughs> 집에 가져가려고 가방이 없어가지고, 이걸 왜 사람들이 안 써? 어머, 이거 공중 화장실에 있는 거 내가 가져가야겠다. 배에다 넣었어. 이렇게 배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막 집에 가고 있었어. 이렇게 막 어차피 모르겠지. 내 뱃속에 뭐가 있는지 알게 뭐야. 아무도. 막 이렇게 집에 오고 있었어. 내가 오고 있는데 <gasps> 딱 뒤를 돌아봤는데, 어머, 휴지가 풀리고 있었던 거예요. 응?
막 이렇게 막 풀려가지고 막 어딘지도 알아볼 수 없게 저 몇십 미터 그냥 내가 보이지 않는 곳까지 내가 휴지를 풀고서 이렇게 오고 있었던 거야. 너무 창피한 거야. 어린 나이에 막 얼굴이 빨개지고 너무 창피한 거야. 내가. 근데 그러면 빨리 이걸 끊어버리고 집에 가야 되잖아. 근데 너무 당황을 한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거를 다시 감으면서 <laughs> 거기 놓고 왔잖아. <laughs> 사람이 죄 짓고 못 산다고 그거를 <laughs> 감아가지고 거기다가 돌려놓고 왔어. 근데 그거 알아? 그거를 감으면 더 창피한 거잖아. <laughs> 나 정말 지금 생각하면 진짜 흑역사야. 정말 그거 그 휴지 뻑뻑해서 똥꼬 아파. 그거는 가져가 주는 사람이 의인이 안돼. 지금 생각 너무 창피한 거 얼굴 빨개져가지고 빨리 도망을 가야 되는데, 씨, 이거 왜 풀렸어? 이러면서 <laughs> 갖다 놓고 왔어.